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인공의 삼촌입니다. 삼촌이 이사를 해서 집을 하나씩 꾸며가고 있는데요. 오늘 산 제품은 거실 카페트, 거실 러그입니다. 아직 소파가 도착을 안 해서 소파가 오기 전이지만 제 나름의 바닥 색깔과 그리고 소파와 어울리게 베이지 톤으로 샀는데요. 거실 러그를 열어보겠습니다. 딸 때 칼을 항상 조심해야 되겠죠. 와, 조심히, 혹시라도 칼에 상처가 나지 않게끔. 어우, 새거 냄새. 아, 바닥은 미끄럼 방지로 이렇게 돼 있네. 고무 처리가 돼 있네. 아, 으쌰. 오, 확실히 카페트가 무겁고 이 바닥에 미끄럼 방지가 돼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안 끌리네. 잘 안 끌려요. 발에도 잘 밀리진 않을 것 같아요. 전혀 안 밀리네. 요즘에는 동그란 러그를 쓰기도 하고 네모난 러그를 쓰기도 하고 어마어마하게 큰 러그, 카페트를 쓰는데, 아, 좋네. 지금 보일러 안 틀어가지고 좀 차가웠는데 느껴지는 촉감만으로 좀 따뜻해지고, 실제로 이 바닥보다는 따뜻하기도 따뜻하네요. 딱 올라오니까 엉덩이가. 어디 집 가보면 이런 게 깔려 있으면 굉장히 잘 사는 집 같기도 하고, 그리고 좀 센스 있는 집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도 하나 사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한번 사봤습니다. 제가 이제 구매한 소파가 여기 끝에서부터 약 90cm 딱 여기까지, 지금 보이시는 딱 여기까지가 이제 소파가 올 예정이고, 그래서 남은 거리를 재봤더니 170 한 이 정도 됐는데 170cm짜리를 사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카페트 사이트를 들어가서 봤더니 가로가 100cm, 140, 150, 그리고 170, 그리고 200 이렇게 있고, 나머지도 주문 제작이 가능하긴 하던데 주문 제작은 추가로 돈이 좀 더 들 것도 같고 표준 사이즈가 아니어서 시간도 좀 소요될 것 같고, 그리고 주문 제작으로 시키기는 왠지 그냥 기분이 좀 부담이 됐었는데, 아무튼 저한테 제가 딱 원하는 170짜리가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보자. 딱 맞나? 오, 228cm네. 170에 230을 구매했는데 플러스 3cm 정도 오차가 있다고 하긴 했는데 228cm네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사이즈로 딱 왔다. 이거를 제가 현장 가서 매장에서 구매한 게 아니고 인터넷에서 구매를 하다 보니까 실제로 촉감은 느껴볼 수가 없었고, 사진으로 봐도 재질이 싸구려 재질인지 좋아 보이는지 느껴볼 수가 없었는데, 저는 그냥 네이버에서 판매율 1등인 사이트에서 샀어요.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에서 보면 매트샵이라는 데서 구매를 했고, 원래는 여러 가지 색상이 있었는데 최근에 나왔다고 이제 광고를 하고 있던 골드 베이지 색깔, 골드 베이지에 170에 230짜리를 85,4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사용을 해봐야 좀 밀리고 위에 까지고 뭐가 묻고 해봐야 알겠지만 기분 좋게 예쁘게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야, 저도 거실에 카페트 까는 남자가 됐네요. 오늘은 여기서 자야겠다. 침대에서 안 자고. 삼촌의 거실에 깐 카페트 러그 소개는 여기까지. 오늘보다 더 발전하는 오늘의 주인공 삼촌과 삼촌의 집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오늘 진짜 여기서 자야겠다.
어우, 좋네.